캐롤리엘이에요. 캐롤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레이트! 아주 잘했어요. 흥분한 차원종들이 드디어 서로 교전을 벌이기 시작했네요. 이제 양측의 병력이 충분히 소모될 때까지 기다리는 일만 남았네요. 그때까지 잠시 쉬고 있으세요. 수고 많았어요. 다치면 언제든 찾아와요.
볼일 있으면 빨리 끝내줘. 좋아, 됐어. 해냈어.
응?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
드디어 알아냈어요. 크리자리드 블래스터가 어디 숨어있는지 말이에요.
그래? 그거 잘 됐군.
<laughs> 그래요, 잘 됐어. 아, 아무튼 지휘관 차원종의 위치는 유정 씨한테 전달했으니 유정 씨한테 가보세요.
그러지. 그건 그렇고 고마워. 네 덕분에 놈을 두들겨 팰 수 있게 됐군.
아저씨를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난 다만 학교를 노리는 차원종 놈들을 한시라도 빨리 없애고 싶었을 뿐이라고요. 착각하지 말고 얼른 김유정 씨한테 가보기나 하세요. 가서 어떻게든 좀 해봐.
어서 와요. 임무를 드릴게요. 소식 들었어요. 우정미 양이 크리자리드 블래스터의 위치를 알아냈다면서요? 대단하네요. 우정미 양 말이에요. 난 단순히 캐롤의 심부름이나 하는 줄 알았는데 이런 성과를 거두다니.
그러게 말이야. 아무래도 이쪽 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잘 된 건지 아닌지는 나도 모르겠지만.
그래요. 어쩌면 나중에 이쪽 방면으로 진로를 결정하는 게 아닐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걸로 겨우 학교 안의 차원종들도 뿌리를 뽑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 전에 캐롤을 만나셔서 지휘관 차원종이 어떤 개체인지 브리핑을 받아보세요. 학교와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의료 지원이 필요한가요? 어우, 크리자리드 블래스터 때문에 온 거죠? 당신도 알다시피 현재 우정미의 도움으로 놈의 위치가 특정된 상태예요.
이번에야말로 숨통을 끊어놓겠어. 다시는 깝죽대지 못하도록.
Wait! 잠깐 기다려주세요. 만일 놈이 억제기가 꺼진 순간을 노리고 우리 차원에 도약해온 거라면, 그리고 그 배후에 지부장님이 계신다면 말이에요. 놈은 지부장님의 계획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마침 인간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차원종이기도 하고 말이죠. 그런 녀석을 그냥 처치하기보다는 필요한 정보를 캐낸 뒤에 처치하는 편이 더 효율적이라고 봐요.
하지만 물어본다고 순순히 대답해줄 놈이 아니야. 그건 너도 잘 알 텐데.
물론 그렇겠죠. 하지만 방법이 한 가지 있어요. 지금 당신의 장비에 내가 조합한 약품을 발라놓겠어요. 이 약품이 상처를 통해 차원종의 몸에 들어가면 자백제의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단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차원종의 체력을 대폭 감소시켜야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단 곤죽이 될 때까지 패버리면 된다는 거지?
Oh, yes. 바로 그거예요. 그럼 당신의 장비를 저한테 잠시 줘보시겠어요? 이걸 이렇게 하면? 오케이! 됐네요. 약품을 발라뒀으니 이제 남은 건 그 장비로 크리자리드 블래스터를 공격하는 것뿐이에요. 부탁이에요. 놈에게서 진실을 알아내주세요. 지부장님에 관한 진실을 말이에요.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학교는 민감한 지역이니 주의해서 작전을 진행해주세요. 캐롤에게 이야기는 들었어요. 제이씨의 장비에 차원종용 자백제를 발랐다면서요? 잘 됐군요. 잘만 하면 크리자리드 블래스터한테서 직접 진실을 듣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저희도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을게요. 현장으로 출동해주세요. 신강고등학교 동관으로 출동해서 크리자리드 블래스터를 공격하시면 돼요. 서둘러주세요. 땡땡이 치면 안 되는 거 아시죠?